이천십육 년 일월 삼십일 토요일 본관 육 층 국제회의실에서 이천십오 글로벌브릿지 다문화청소년 교육과정 수료식이 있었습니다. 일 부와 이 부로 나뉘어진 수료식에는 선문대학교 권희태 부총장과 교직원, 충남교육청 전석진 과장, 그리고 글로벌브릿지 참가 학생이 참여했습니다. 일 부에서는 캠프 활동 동영상 시청을 시작으로 이성수 센터장의 수료식사, 충남교육청 전석진 과장의 축사, 선문대학교 권희태 부총장의 격려사와 수료증 수여로 이어졌습니다. 이 부에서는 교육생 대표가 어머니의 나라 언어로 소감문을 발표하여 글로벌 리더에 맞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 후 학생들의 태권도 시범을 끝으로 수료식은 마무리되었습니다. 이번 수료식으로 이번 캠프에 참여한 학생들이 캠프 이름에 걸맞는 글로벌 리더가 되는 모습을 기대합니다. 이상 선문위클리 뉴스 송민 기자였습니다.